So what you're saying is it's not enough. Just write it off like a prescription drug. You've been fussing how we never touch. But who can bother with this kind of fussing? When we've been walking this blind, frustrated, outdated, what's on your mind? Truthful this time, all on.
저 세상을 향하여.
응.
<laughs> 드디어, 드디어, 어, 드디어 밖에 나간다.
이거 이거 누르면 돼. 대박. 루나, 이제 너의 너의 집의 로비를 봐.
우와. <laughs> 이 2주 만에 보는.
와, 자기 여기 처음 보지?
우와. 어, 로비 되게 잘 되어 있다. 어? 아, 여기서, 우와, 이런 물도 있고. <laughs> 처음. 오늘은 저희 가족, 온 가족이 처음으로 나온 날이에요. 오늘은 여러 볼일들을 볼 거예요. 오, 이런 다리. 우와, 너무 어, 여기 진짜 살 것 같네. 어, 먹을 때도 엄청 많다. 누들집도 엄청 많아.
아니 근데 진짜 차가 어떤데?
저희는 지금 차를 들, 둘 곳을 못 찾고 있습니다. 우리는 골아 떨어졌고 저희는 주차 공간을 찾고 있고. 근데 너무 좋아요. 쇼핑할 곳이 너무 많아.
야, 야.
<laughs> 나 너무 좋아. 나 지금 완전. 저희는 지금 티셔츠 이런 거 너무 안 갖고 와가지고 남편이 남편 막 입을 잠옷이랑 티셔츠 이런 거 사러 왔어요. 자라에 왔는데 줄을 서고 있어가지고. 어, 우리 차이다. 루나, 엄마 뽀뽀해줘. 엄마 뽀뽀해줘. 뽀뽀. 뽀뽀.
루나.
여기 아이스크림 먹자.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와, 단면 진짜 예쁘다. 음, 아, 진짜 부드럽다.
그래. 음.
오늘의 쇼핑 haul. 이것도 어, 먹거리 공부방에서 제가 산 건데 이거는 모듬전, 뭐 오이소박이도 있고 오징어젓도 있고 만두도 있고 이거 미미네, 미미네 떡볶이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배달해 주십니다. 진짜 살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떡도 샀어요.
그거 안 해? 지금은
<laughs> 지금 하려고 켰어. <laughs> 오늘은 저희 친척들 만나러 갑니다. 그 가는 길에 오늘 비도 오고 해서 몰도 들려고, 들리고 또 선물도 사고 어, 이것저것 조금 구경도 하다가 이따가 저녁에 친척분들 처음으로 만나기로 했어요.
누가
어, 이거 너무 예쁜데?
뭘로 할까?
이것도 알아보자. 일 뭐. 오, 어머, 이거 가방 봐. 이거 진짜 예쁘다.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네, 로아랑 둘이 줄 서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딜 가도 다 많이 한꺼번에 못 들어가니까 줄 서서 모든 매장이 다 줄 서니까 이제 애, 애 데리고 쇼핑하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사서 계산하려고 하니까 또 줄을 또 서고 있어요. 줄 서는 게 싫어서라도 쇼핑 못 할 것 같아요.
어?
로아도 있고. 천호대교, 천호대교 아님.
이게 코퀴틀람에서 서리로.
알찬 하루를 보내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오늘 푹 잘 수 있게.
어, 로나 무슨 색깔이 앞에?
와, 특이한 과일들 되게 많아.
What you have, oh, what you love will say when they will come and they will go.
아, 로니 애기 거 내가 애기가 먹을 거니까. 아, 어, 이거 뭐야? 먹어?
있어. 응.
먹어봐. 응, 아빠가 줄게. 이렇게. 아. 어이구.
One, two, check.
음, 노래.
Ain't no use to sit and wonder why, babe,
어, 좋아.
if you don't know by now.
분위기 좋다, 그치?
Ain't no use to sit and wonder why, girl, when it don't matter anyhow.
안녕.
Not by Johnny Cash, but you'll think it's by Johnny Cash.
오늘 일요일인데 이렇게 그랜빌 마켓에 나와서 어, 가족끼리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이런 버스킹 노래도 듣고 있어요.
Called Ring of Fire.
이렇게 하늘도 파랗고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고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기도 너무 좋고.
Oh, West Virginia, Mountain Mama, take me home, country road.
오늘 잘 놀았니? 우와, 로니 오늘 뭐 했어? 아빠도. 어, 줬어.
우와. 이거 꽈배기랑 소보루랑 이거 팥도너츠, 그리고 이거는 앙버터랑 노, 녹차 파운드 케이크 이렇게 시켰어요. 처음 시켜 먹어봤는데 되게 잘 나오네요. 그죠? 남편 오면은 같이 먹어야겠어요. 로운아, 맛있어요? 맛있어? 그게 뭔데?